중력에 대해 몰랐던 신기한 열 가지 사실. 일. 중력은 네 가지 기본 힘 중 가장 약하다. 전기력이나 강한 핵력에 비해 중력은 믿을 수 없을 만큼 약한 힘입니다. 이. 중력의 정확한 본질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 뉴턴은 중력을 수식으로 설명했고 아인슈타인은 시공간의 휘어짐이라 했지만 왜 생기는지는 여전히 미스터리입니다. 삼. 지구 어디서나 중력은 동일하지 않다. 지구 내부 밀도 차이 때문에 중력은 지역마다 미세하게 다릅니다. 일부 지역은 중력이 약간 약합니다. 사. 중력은 빛도 휘게 만든다. 거대한 질량체는 시공간을 휘게 만들어 빛조차 휘어지게 하는 중력 렌즈 현상이 발생합니다. 오. 무중력 상태는 실제로 완전한 무중력이 아니다. 국제우주정거장 같은 곳은 사실 자유 낙하 상태에 있어 무중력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육. 중력은 시간이 흐르는 속도에도 영향을 미친다. 중력이 강한 곳에서는 시간이 느리게 흐릅니다. 이 현상을 중력시간 지연이라고 부릅니다. 칠. 지구 중력 덕분에 대기가 붙어있다. 대기, 바다, 심지어 인간까지 모두 지구 중력 덕분에 지표면에 붙어 있습니다. 팔. 블랙홀은 극한의 중력 덩어리다. 블랙홀은 중력이 너무 강해 빛조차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구. 달의 중력은 지구 중력의 육분의 일 수준이다. 달에서는 사람도 여섯 배나 높이 점프할 수 있습니다. 십. 중력 없이는 별과 은하도 탄생할 수 없다. 우주의 모든 구조별 행성, 은하 모두 중력 덕분에 뭉쳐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중력은 우리 발밑에 항상 존재하지만 우주의 구조와 시간까지 지배하는 가장 근본적인 힘입니다. 매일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